안녕하세요.
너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어? 나?
주기적으로 시키자. 엄마는 한 달에 한 번씩
지역 막걸리 마셔봐야지. 근데 이거랑 이거랑 뭔 차이예요?
근데 이게 뭐야?
덕산 보드레랑 이 덕산 막걸리랑?
이게 먼저야, 이게.
아, 그래, 그럼 이거 사자.
그렇지.
좋아, 좋아.
10월 29일. 10월 29일. 아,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번엔 조금 술 같은 거 먹어야 되는데.
혜연이 과음하기로 했어.
맞아. 나 맥주. 어.
어.
쌈장?
응?
쌈장 아니면. 그래서 지금 비빔면이랑 먹고 있었어. 쌈장 비빔면.
파츠는 어떻게 된 거야?
Ooh, you make me live.
응. 야, 그러니까 우리가 했어요.
Whatever this world can give to me, it's you.
그냥 먹자니까. 응, 그래? 짠.
You're all I see.
아니,
계속 짖더라고.
Ooh, you make me live now,
네.
현진이가 만든 거야?
honey.
네.
너무 예쁘다.
Ooh, you make me live.
이거 되게 진짜 밤이야.
아, 일단 조심해요.
Oh, you're the best
이거 발로 까서 하는 건데.
운동화 있어요?
응, 운동화.
friend that I ever had.
이모가 해볼게.
I've been with you such a long
오케이. 우와.
맞다.
time.
밤.
You're my sunshine, and I
새끼밤 하나 있어요.
새끼밤 줄까?
want you to know that my feelings are
애기는 가진.
밤.
true. I really
응, 크다.
와,
엄청 크다.
love
이거 엄청. 근데 이런 거는 처음 봤어요.
진짜 크다.
you. You're my
회였어요.
이렇게 납작한 밤은 이모도 처음 봐.
best friend.
너무 많이 컸다.
Ooh, you make me live.
이거 고기 먹어. 애인 있어? 고기.
Oh, I've been
엄마가요.
네?
wandering
애인.
브이로그 찍어요.
저요?
round. Still, in rain or shine, you've stood by me, girl. I'm happy at home.
외로 외로.
예.
You're my best friend.
와. 고기보다.
Ooh, you make me live. Whenever this world is cruel to me, I got you to help me forgive.
응?
Ooh, you make me live now, honey. Ooh, you make me live. Oh, you're the first one. When things turn out bad, you know I'll never be lonely.
<laughs> 저기까지는 아니야.
야,
그러니까.
왜 다른 것도 있어서.
매일 끓였으면. 그러니까.
왜 다 끓이려고 했어?
원래는.
<gasps>
그냥 냄비가 작아가지고. 우리 아까는 과자도 적다 생각했는데 이게 사람이 배고플 때 보면은 안 돼. 그다음 뭐야, 김지연?
나?
썰 좀 풀어주면 안 돼?
뭐?
<laughs> 괜찮아.
너가 뭔데?
<laughs>
너가 알아? 아니, 뭐 썰? 썰 너네한테 다 얘기해주지 않았나?
따뜻해요?
주고 싶은가 보다, 집을. 귀여워.
아우, 저렇게 보여주고 싶어?
그런가 봐요. 귀엽다, 근데.
그래, 30분씩 보여주랬는데 그게 돼?
진짜. 아,
자유롭게 키워야 되지.
맞아, 맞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나 맨날 마트 가면
음.
밤새도록 노래하기로 작정했다고 말하니
지금은 그냥 다 오케이. <laughs> 나 지금 감정을 다스리고 있는 거야.
그럼 새벽에 그리로 갈까 하는 너.
아, 뭐 내가 좀 말 잘 안 하는 편인데?
아,
아, 눈치가 없어. 그치, 안 보는 게 아니라 없는.
내일 피곤할 텐데 라고 보내려다가
근데 그 반대로 그 뒷사람이 나오고 그 앞사람이 상대방이랑 문제가 점점.
아, 쉽지 않아.
난 오히려 좋아하니까 그런 건 좀 안 해야 된다.
얼른 와 바보야.
아,
조심한다는 쪽이고 왜냐면은 어차피 평생 갈 건데 편하게 살자.
까맣던 하늘이 파래질 때 우리 집 앞에 주차한 차 안에서 나
어, 나도 화장. 어.
그리고 맨날 얘기해.
한참 조용했잖아.
왜냐면 나는 그거는 평생 못 간다고 생각하거든.
그래.
신기하다.
두 번째 지역. 봐?
가을이다. 우와.
완전 샛노랗네? 생노랑. 잎생노랑.
너무 신기해.
야구공들. 근데 이 반만 초록색이야. 그치?
나는 대체 어디서부터 잃어버린 나의 젊음을 향해 소리 한 번 일렁여놓고 앞을 걷다 다시 만난 젊음에게 안녕.
아예 안 열려.
어느 날에는 그럴듯해 보일 수도 있는 젊음을 향해 어른이 되는 그날에는 알아볼 수 있게 나의 나를 알려주길. 하나의 젊음은 뭔가 새롭지 않아 중요함도 모른 채 뭐 어떻게 사라지던 괴롭지 않으려 애써야 해.